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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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sanna. Ha, ha, hallelujah. He saved me. I have the joy of the Lord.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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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sanna. Ha, ha, hallelujah. He saved me. I have the joy of the Lord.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우리 예정교회 유아부 친구들 주일을 기억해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한자리에서 함께 예배하지는 못하지만 영상을 통하여 예배를 드려요. 우리 친구들 예배드리는 동안 장난치고 싶고 돌아다니고 싶은 마음 사라지게 해주시고 전도사님께서 전해주시는 말씀을 귀 쫑긋 세워 듣고 마음에 새기는 유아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우리 친구들 감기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게 지켜주세요. 그리고 코로나도 빨리 사라지게 해주셔서 모든 친구들이 예전처럼 한자리에 모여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빨리 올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동여부 친구들, 샬롬! 우리 친구들 한 주도 건강하게 잘 보냈나요?
이 세상에
친구들, 이제 우리 엄마 아빠 손잡고 룰루랄라 룰루랄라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이제 우리 친구들 모두 예동유아부에 와서 찬양도 하고 말씀도 듣고 성경호감놀이도 하고 활동도 하고 우리 다 같이 만나서 한 자리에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친구들 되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모여요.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성막을 지었어요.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출애굽기 25장 8절에서 9절 말씀. 아멘.
안녕 친구들, 제시 안녕. 친구들 만나서 정말 좋아요.
규칙 527번. 화요일에는 보라색 옷을 입으면 안 된다. 규칙 528번. 수요일에는 양말을 손에 끼고 다녀야 한다.
제시? 뭐 하고 있니?
안녕하세요, 선생님. 제가 매일매일 지켜야 할 규칙을 만들고 있었어요.
그래? 그런데 제시, 그 규칙들은 어떻다고 해야 할까? 좀 말이 안 되는 규칙들이야.
왜 말이 안 돼요? 양말을 손에 끼면 손이 얼마나 따뜻한데요. 그리고 곰돌이 양말을 손에 끼면 아이들에게 보여줄 수도 있어요.
<laughs> 하지만 양말을 끼고 연필을 잘 쥘 수 있을까?
그렇네요.
제시, 규칙은 중요하지만 말이 되어야 해. 하나님도 우리에게 규칙을 주셨어. 그분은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무엇이 좋은지 잘 알고 계시지. 하나님이 주신 규칙은 우리에게 정말 좋아. 친구들이 쉽게 이해하도록 오늘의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 있었어요. 그들은 시내산 앞에 장막을 쳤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구하셨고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으로 만들려고 계획하셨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기 원하셨어요. 모세는 시내산으로 올라갔어요. 하나님이 모세를 불러 말씀하셨어요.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너희는 내가 이집트 사람들에게 행했던 것과 너희를 어떻게 인도해 내었는지 보았다. 나의 말에 순종하고 내 약속을 지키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모세가 사람들에게 돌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자 모두 이렇게 말했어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 행하겠습니다.
모세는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갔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가 구름 가운데서 네게 내려갈 것이다. 내 백성이 내가 너에게 말한 것을 듣고 너를 믿게 할 것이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모았어요. 3일 후 우르르 쾅쾅 천둥 번개가 치고 구름 자욱한 산 위에서 우렁찬 나팔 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장막에 있던 모든 백성이 두려워 벌벌 떨었어요. 모세는 백성을 데리고 나와 산기슭에 세웠어요. 하나님이 불 가운데서 임하셨어요. 그리고 연기가 피어올라 산을 덮었어요. 산이 크게 흔들리며 나팔 소리가 점점 더 크게 들렸어요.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산에 올라오지 말라고 하셨어요.
나는 노예 생활하던 너를 이집트에서 인도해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고 모세에게 10계명을 주셨어요. 제1계명부터 제4계명까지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는 방법에 대해 알려주셨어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을 만들거나 따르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말씀을 하시고 10계명이 적힌 돌판을 주셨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친히 손가락으로 새기신 것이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법을 주셔서 하나님이 거룩하시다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우리의 죄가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다시 하나님께로 인도하셔요. 거룩하신 예수님은 결코 죄를 지은 적이 없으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어요.
저번 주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한 약속을 하셨는데 뭐였더라? 10가지인데 뭐였더라? 맞아요. 바로 10계명. 10계명이에요. 10계명은 하나님께서 손수 돌판에 새기셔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특별한 약속이에요. 특별한 규칙이에요. 그런데 오늘도 하나님께서 모세야, 모세야 하며 모세 할아버지를 시내산으로 부르시네요. 하나님께서 오늘은 모세 할아버지에게 어떤 말씀을 하실까요? 우리 다 같이 재밌고 즐거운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 볼게요. 저기 보이는 저 큰 천으로 덮여있는 곳은 뭘까? 어른들이 뚝딱뚝딱 뭔가 열심히 만들고 있던데 뭐 하는 거지? 아우, 궁금해. 누구한테 물어보면 잘 알 수 있을까? 맞다, 맞아. 우리의 대장 모세 할아버지한테 물어봐야겠다. 모세 할아버지, 모세 할아버지, 저기 저기 보이는 저 큰 거 있잖아요. 큰 천으로 덮여있는 저거요. 저게 도대체 뭐예요? 하하하하, 저건 바로 성막이란다. 하나님이 나를 시내산으로 부르셔서 말씀하셨지. 모세야, 모세야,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를 위해 성막을 짓게 하라. 그러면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보여주는 모양과 똑같이 짓도록 하여라. 너희가 만들고 싶은 대로 짓지 말고 꼭 내가 명령한 대로 짓도록 하여라. 하나님은 우리와 만나시기를 원하셨지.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으셨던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성막을 만들라고 하셨단다. 어? 그런데 전도사님, 성막이 뭐예요? 성막이 뭐냐고요? 성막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과 만나는 특별한 장소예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이 만나는 장소예요. 모세 할아버지는 하나님께서 성막을 지으라고 말씀하셨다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불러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과 만날 장소를 만드는 것이 너무너무 기쁘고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그래서 마음의 감동을 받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금, 은, 예쁜 실, 빨간색 천, 노란색 천, 또 염소털, 가죽, 보석 등 자기한테 있는 귀한 것을 가지고 나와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브살렐과 오홀리압 두 사람에게 성막을 만드는 데 필요한 특별한 재능을 주셨어요. 그 둘과 사람들은 힘을 모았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열심히 열심히 하나님과 만나는 곳, 성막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성막이 어떻게 지어지고 있냐고요? 우리 성막을 어떻게 짓는지는 다음 주에 우리 다시 성경 이야기 듣기로 해요. 하나님이 명령한 그 성막은 어떻게 짓는 걸까요? 우리 다음 주에 이야기 들어요. 예등유아부 친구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과 성막에서 이 교회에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리고 우리 친구들을 만나고 싶어 하세요. 우리 친구들 이제 교회에 나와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 듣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시간 꼭 갖길 바래요. 우리 다 같이 모여 이제 함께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하나님께 모든 영광 높여드리는 그런 귀한 우리 예둥유아부 친구들 되길 바래요. 우리 한 주도 잘 보내고요. 우리 한 주 동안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품고 언제나 함께 기도하는 한 주 되길 소망합니다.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